자, 시간이 많이 갔기 때문에 제가 일일이 하나 다 코멘트를 좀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지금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시상만, 시상할 팀만 제가 얘기를 할게요. 일단 너무들 잘하셨습니다. 모든 분들 너무 다 잘하셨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어, 시간 제한을 전혀 모른다는 점. <laughs> 그래서 너무 좀 이렇게 길어지긴 했습니다만 다 애쓰셨고요. 그래서 사실은 어, 비슷한 팀들이 너무 비슷해서 제가 채점하기 어려워서 채점하기 어려우면 아예 제껴놓고 했다는 거. <laughs> 그래서 어, 그분들이 정말로 아, 잘했는데 상을 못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불공평하게 한 건 아니고 전사님과 더불어서 잘 나눴습니다. 먼저 삼 등 발표하겠습니다. 삼 등. 아, 삼 등은요. 아, 이제 오늘 이거를 하는 목적의 첫 번째 주제가 뭐냐면 우리 교회 마을 모임을 어떻게 잘 이렇게 드러내고 또 우리 교회 미래를 어떻게 이런 걸 통해서 꿈꾸는가 하는 게 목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잘하는 사람은 탤런트 데려다 하면 되지만 우리가 그걸 잘하느냐. 그래서 우리 교회 미래 하니까 미래가 누구예요? 아이들. 아이들. 여기서 제일 아이들이 누구예요? 사랑. 사랑마을. 사랑마을 이렇게 하나씩 종이 썼잖아요. 제가 그 종이 쓴 거를 읽어보니까 다 자기 얘기예요. 어, 그냥, 그냥 일반적인 얘기를 쓴 게 아니라 아까 보니까 다 자기들 고백들을 쓴 것 같아요. 젊은 친구들이 그런 고백들을 여기서 이렇게 드러내기가 쉽지 않을 텐데 그거를 드러내놓고 창피하니까 막 이러잖아요. 어, 사랑마을 삼 등입니다. 거금 오십 불입니다. 네. 네. 이거는 꼭 같이 보이는데 사용하셔야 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 등. 이 등. 아, 다 잘했어요. 다 잘했는데 이거 참 힘듭니다. <laughs> 그런데 아, 그 마을 모임에서 이번에 여러 찬양이라든지 여러 어, 형태들이 비슷한 형태들이 많았는데 어, 딱 유일하게 어, 다른 팀이 하지 않았던 어, 그런 이제 어, 스킷을 했던 팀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 팀의 어, 점수가 다른 팀하고 월등하게 차이가 나는 건 아니고 다른 팀하고 다 비슷해요. 근데 이 팀이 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양형화 집사의 그 연기가, 저건 연기라고 보기는 어렵다 내가. 저 사람을 구원해야 되겠다. 나머지 다 잘했고요. 어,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우리 이 등 절제마을 거금 팔십 불입니다. 네. 그 다음에 어, 충성마을 참 잘했어요. 미리 얘기하면 어떤 건지 알죠? 아, 양선마을도 너무 잘했어요. 어, 자비마을도 너무 잘했어요. 다 잘했어요. 어, 일 등 발표하기 전에 이번엔 특별히 남자 어, 주연 배우상, 여자 주연 배우상을 갑자기 뽑았습니다. 보니까 너무 남자 주연 배우상, 우리 랩을 기가 막히게 우리 캔바.
어디 있어요? 어. 저기 에스엠에 연락해서 당장 한국에 진출해야 돼요. 네, 남우주연상 개인이니까 이십 불. <laughs> 어, 축하합니다. 네. 그 다음에 여우주연상. 여우주연상은 우리가 조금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 모습이 그 안 믿는 식구들에게 보여지면 교회 가서 이상해졌다 그럴 것 같아요. 최진아 자매, 아까 소금 뿌리던 사람. <laughs> 그런데 그 최진아 자매 남편이 조금 지금 오토바이 사고 나서 급하게 갔다는 것 같아요. 어, 그게 뭐 큰 사고는 아니라 그러는데, 어, 시댁 식구나 남편이 잘 믿지 않고 혼자 이렇게 어려운 것이 나오는데, 어, 그래서 얌전한 줄만 알았더니 부엌에서 그러는 줄은 몰랐어요. 어, 어, 일단 기도 많이 하십시다. 우리 대표로 누가 나서, 어, 그, 거기 청지기가 최진아 자매. 네. 자, 마지막 오늘의 일 등. 일 등은 제가 조금 코멘트를 하죠. 어, 일단 일 등은 삼행시 준비를 제일 잘했어요. 삼행시를 여러분들이 준비할 때 미리 세 개를 다 보여주면 삼행시는 맛이 없어지는 거예요. 딱 가렸다가 감 하면 쫙 떼어서 감 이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사하면 싹 떼어야 되는데, 아까 이제 인내마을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영상으로 이렇게 했고요. 이 마을은 이렇게 그 뭘로 했죠 아까? 예, 쓰레기 봉지 집안한테 그렇게 했어요. 그렇게 해서 일단 그 삼행시를 잘했고, 그 다음에 편지를 우리 승태 형제가 읽었는데, 아, 일단 그 마을에서 내가 처음 마을을 별로 기쁘게 시작하지 않았는데 지나오면서 그 마을의 모든 식구들과 더불어서 이렇게 고마운 마음이 이렇게 어, 넘쳤던 그, 그 진실됨이 묻어나는 그걸 읽으면서 제가 마을을 모임을 만들었던 취지와 가장 잘 맞았어요. 예. 그래서 모든 한 사람을 또 재미있게 표현하고, 예. 그리고 그 마을은 또 남자들을 앞에 세웠어요. 예. 어, 나이 많은 노총각부터 시작해서 뭐한테 남자들을 앞에 세워가지고, 예, 그렇게 한 것도 잘했고요. 찬양 준비도 잘했고요. 그 다음에 스케치북으로 나중에 만들었던 그건 아주 기가 막힌 거였어요. 어, 전혀 우리가 생각도 못했고, 그리고 우리 수련회 같은 데, 이번에 수련회 가는데 거기 가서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어, 퍼포먼스를 봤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참 잘했습니다. 어, 참 잘해서 아까 충성마을은 굉장히 세련되게 참 잘했고, 양선마을 노래가 참 기가 막혔고, 어, 아, 충성마을은 영상이 아주 좋았고, 자비마을은 아주 세련됐어요. 그리고 양선마을은 그 노래의 흐름이 너무 좋았어요. 이 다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여기에 제가 얘기하자는데도 다 잘했습니다. 오늘 우리 마지막에 우리 믿음마을, 새로 시작한 마을입니다. 믿음이 올해 새로 시작이 됐는데 오늘 마지막에 유정의 미를 받았습니다. 일 등 믿음마을 박수해주세요. 다 같이 크게 박수해주세요. 믿음마을 다 일어나세요. 예, 박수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여기 그래도 서운하니까 다 모든 마을은 참가상 작년에 이십 불에서 이번에 삼십 불로 늘렸습니다. 여기에 곁에서 커피 마시면서 지나온 일 년도 돌아보고 하나님께 감사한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고요. 상 못하신 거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어르신들 희락마을도 또 화평마을도 진짜 우리에게 은방울 자매처럼 이렇게 세 분 나와서 너무너무 예쁘게 다 잘하셨습니다. 너무너무 고맙고요. 우리 사회하신 분들도 피피티 우리 오준 집사님 또 수고하신 모든 분들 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마을 속에 함께 모여서 사랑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고 이제 기쁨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 어느 누구 한 사람 우리 마음 가운데 심어지지 않은 사람이 없는 귀한 아름다운 이름들, 우리 예수 마을 안에서 허락하신 그 귀한 이름들을 하나님 때문에 사랑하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올 한 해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남은 기간들도 주 앞에 영광 돌리며 살게 도우시고 힘들고 어려운 세상길이지만 예수님 때문에 만난 우리들 서로서로 격려하고 위로하고 도와가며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힘있게 그리고 기쁘게 즐겁게 한 길을 걸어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렸고 앞으로도 더 좋은 예수마을, 더 좋은 성도들, 함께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올 때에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